안녕하신가요? 백신 리에예요. 여러분은 평소에 충분히 숙면을 취하고 계시나요? 저도 원래는 밤마다 충분히 잠을 자고 있었는데요. 최근 들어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말로만 듣던 불면증인가요? 큰일이에요. 밤에 제대로 잠을 못 자니까 하루 종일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요즘 회사에서 자꾸 잠을 자게 되더라고요. 원래는 안 그랬는데. 아무튼 이게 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생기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불면증을 이겨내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퍼센트 효과를 장담하진 못하지만 시도해보는 건 중요하니까요. 첫 번째로는 잠자기 삼십 분 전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좋다고 해요. 잠자기 전 우유를 마시게 되면 우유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소화가 되면서 트립토판과 멜라토닌이 생성되어 신경 안정 물질인 세로토닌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된다고 해요. 그런데 꼭 흰 우유만 마셔야 할까요? 저는 초코우유가 좋은데 초코가루를 타서 먹어야겠어요. 크, 이 맛이지. 딱히 반응은 없네요. 삼십 분 정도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반응이 올 때까지 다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 된다고 해요. 그렇다면 자기 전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하, 이 정도면 스트레스가 충분히 풀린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세 번째 방법을 알아볼게요. 세 번째 방법은 자기 전에 게임을 하지 않으면 된대요. 이건 글렀네요. 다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죠. 네 번째는 간단한 스트레칭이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. 제가 먼저 시도해보겠습니다. 헉, 뭐죠? 이 세계에 다녀왔어요. 벌써 아침이라니. 스트레칭은 정말 불면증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부터는 밤에 잠이 안 올 때마다 이 스트레칭을 해야겠습니다. 불면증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 외에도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고 해요. 효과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불면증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도록 해요. 감사합니다.